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오늘은 햇도시락 다시 보기를 돌려보던 중 파리바게트랑 뚜레쥬르 먹방을 보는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혼자 몽땅 구매한 뚜쥬 파바 리뷰! <laughs> 아니, 제가 빵순이시니 아닙니까 여러분? 빵이 너무 먹고 싶은 거 있죠? 그래가지고 제가 먹고 싶은 거 그리고 제가 안 먹어본 것들 이렇게 리뷰도 하고 빵을 가득 내 몸에 채우려고 거의 한 10만 원어치 시켰거든요. 반 파리바게트 반 뚜레쥬르예요. 자, 제가 일단 첫 번째로 먹을 것은 소금빵. 오, 이게 파리바게트, 이게 뚜레쥬르. 아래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 보기엔 요 파리바게트 소금빵이 좀 더 고소하고 바삭할 것 같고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뚜레쥬르 먼저 먹어봐야지. 바삭함은 없는데 탕종식빵처럼 쫄깃한데 버터의 그 조금 촉촉하면서 버터 향도 되게 강하거든요. 근데 이 촉촉함이 좀 버터 촉촉함이어가지고 웬만한 소금빵들이랑 비슷해. 조금만 더 바삭바삭했으면 좋겠다 싶은? 뚜쥬에 비해 얘는 좀 더 뭐랄까 반짝반짝거리진 않거든요. 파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게 이렇게 먹으니까 차이가 완전 난다. 이 느낌이 완전 다르구나. 뚜레쥬르는 쫄깃쫄깃한 탕종식빵 같았다면 얘는 그냥 좀 모닝빵 같이 쫄깃함보다는 고소한 맛이 더 강한 그런 맛이고요. 얘가 조금 더 아랫면이 바삭바삭하고 버터보단 마가린 향 쪽에 가까운 그런 진한 향이 나요. 그리고 이 친구가 좀 더 짠맛이 강하다. 둘 다 매력이 너무 다른. 얘 먹다 얘 먹다 나면 얘가 좀 빵이 달아요. 그 다음은 소세지빵 두 개 리뷰해볼 건데요. 뚜쥬랑 파바 둘 다 소세지빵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잘 판매되고 새로 나온 거로 샀거든요. 일단 뚜레쥬르에서는 이번에 이렇게 새로 빵이 나왔더라고요. 라구 소세지 피자빵이라고 해서 되게 푸짐해 보이죠? 반 자르니까 안에 이렇게 피자 소스 같은 게 들어있네요.
양파랑 소세지랑 케첩 올라간 피자빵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버전이고, 그 토마토 소스 베이스, 볼로네즈 소스 베이스 같은 게 들어있어서 확실히 고급 버전 느낌? 난 이 피자빵 안에 들어있는 야채 아삭하게 씹히는 게 너무 좋아. 그 다음은 파리바게트 페스츄리 이제 소세지 빵인데요. 오, 안에는 이렇게 방금 먹은 뚜레쥬르는 소세지보단 야채랑 그 소스, 그런 피자빵만의 그런 피자 소스 같은 거를 표현을 더 열심히 딱 이렇게 딱 했다면, 얘는 소세지에 완전 올인한, 뭔가 야채 이런 건 없고요. 그냥 치즈랑 큰 소세지 맛이 엄청 크게 느껴지고, 소세지가 되게 좀 킬바사 소세지처럼 촉촉한 육즙이 가득 담아져 있어가지고 요건 소세지랑 고소한 페스츄리 맛이 좀 높은 친구네요. 이거는 좀 뜨겁게 먹는 게 더 맛있겠다. 아까 그거는 뜨겁게 안 먹어도 될 것 같았는데 이건 좀 따뜻하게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소시지가 맛있네, 확실히. 아니, 이렇게 앉아서 빵을 <laughs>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가득 넣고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네 지금. 왜 좀 다른 류인데요. 샌드위치. 얘는 에그 샐러드 샌드위치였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얘는 계란 토스트라고 해가지고 반 개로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건데 이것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샌드위치류니까 먹어볼 건데, 저는 특히 샌드위치는 계란 들어간 걸 가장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계란이 들어가 있는 거 보면 눈이 계속 가. 요, 아주 맛있어 보이는걸? 스리라차 소스 같은 게 느껴지네? 에그 맛은 막 엄청 많이 느껴지진 않는데 부드러운 뭔가 마일드한 그 식감에 탱글탱글한 새우 살도 계속 느껴지고, 소스도 스리라차가 막 강하진 않고 조금 약하게 부드러운 맛과 조금 스리라차스러운 그 향이랑 섞여서 괜찮은 친구구만? 파프리카가 들어가 있어서 좋다. 파프리카가 들어가서 샌드위치 향이 확 좋아져. 집 앞에 파리바게트보다 뚜레쥬르가 앞에 있고, 제가 뚜쥬에서 가장 좋아하는 빵이 있어가지고 사실 뚜쥬 파거든요, 좀? 굳이 생각하자면 뚜쥬를 더 많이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리바게트 빵 먹을 때마다 조금 새로워. 다음! 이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냥 계란 햄 토스트인데 몬테크리스토 딸기잼 뺀 버전. 촉촉함이 좀 많이 촉촉해가지고 목 넘김이 수월하다. 근데 이게 원에서 촉촉해진 건지 아니면 이제 뜨거운 걸 이제 딱 넣어가지고 식혀가지고 뜨거운 수분이 이제 밑에 깔려가지고 촉촉해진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막 발라져서 촉촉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뚜쥬맘 계란 토스트라고 해서 뭔가 뚜레쥬르만의 조금 특별한 뭔가 들어갔나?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았는데 그러진 않았다. 그리고 치즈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치즈 맛이 엄청 지배적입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가장 이제 뚜쥬랑 파바에서 많이들 찾고 선호하는 빵이지 않을까 싶은 연유 브레드. 이거는 뚜레쥬르 연유 브레드 소짜리고요. 이거는 이제 파리바게트 연유 브레드 그냥 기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일단 두 개의 차이점은 요 파리바게트는 위에 이 보는 면부터 엄청 촉촉해 보이고 연유 같은 그 하얀 색깔도 많이 보여가지고 연유빵 같아 같은 느낌이 팍 나고, 얘는 위에 그런 연유 같은 건 느낌이 안 나서 그냥 식빵 같아 보일 정도인데요. 한번 잘라서 두 개 먹어볼게요. 일단 뚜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뭔가 그냥 빵 같아. 아, 아쉽네. 이게 좀 근데 전바점 차이가 있을라나? 제가 먹었던 뚜쥬 연유가 이거보다 좀 더 촉촉하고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요건 좀 겉면에 연유 단맛이랑 촉촉함이 좀 있지만 안에는 그냥 빵 맛이에요. 좀 더 가득 뿌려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빡 이렇게 알려. 그 다음에 좀 이거보단 이게 좀 더 기대가 되는 이 비주얼의 파바. 우유를 같이 먹으면서 먹어야겠다. 와, 완전 다르다 맛이. 얘는 우유식빵 베이스 같은 느낌이고요. 얘는 우유식빵보다는 좀 밀도가 있는 편. 조금 더 뻑뻑하진 않은데 이게 좀 더 촉촉 부드럽고 이거는 그냥 좀 기본 모닝빵 같은 식감의 맛이고 향도 완전 달라요. 그래서 우유식빵 같은 그 향과 촉촉함은 이게 좀 더 좋고 연유 같은 향은 이게 좀 더 좋다. 둘 다 많이 묻혀져 있진 않다. 특히 얘는 위에는 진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도 완전 막 이렇게 돼 있나 했는데 그러진 않고요. 얘도 사실 저는 뚜쥬나 파바 둘 다 크림 가득 들어가 있는 빵을 많이 사 먹지 식빵 같은 류의 빵들은 잘 안 찾아 먹어서 이렇게 또 두 개 비교해서 먹으니까 또 재밌네요. 이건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땅콩잼이나 포도잼 같은 거 발라 먹으려고요. 뭔가 제 기준 좀 밍밍해요. 다음! 아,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게 생겼더라. 아니, 비주얼 보세요.
엄마 손파이를 횟집에서 먹는 것 같아요. 엄마 손파이랑 횟집에 나오는 코노소스를 같이 먹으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리파이의 엄마 손파이 같은 친구를 좀 얇게 저며서 그 위에 달콤한 코녹소스를 가득 올려놓은, 근데 수분기 없이 조금 막 이렇게 흐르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단단함. 달콤합니다, 되게. 특히 이 끝에 이 겉에 부분이 되게 크리스피하고 얇아가지고 파시시하면서 고소한 맛이 나는데 이 안에는 촉촉함이 좀 더 있어가지고 요거 두 개 먹는 식감이 다른 게 너무 맛있네요. 아시죠, 여러분? 빵은 냉동해놓고 일주일 안에 먹어도 맛 똑같다는 거. 내일부터 빵 투어다. 잠시 쉬어가는 타임으로. 아니, 무슨 파리바게트에서 파스타 팔더라? 아셨어요? 궁금해가지고 구매해봤어요. 이게 이제 냉동식품으로 이거 말고 뭐 토마토 파스타도 팔고 막 이렇게 하는데 저는 트러플을 좋아하기 때문에 트러플 오일 버섯크림 파스타를 한번 구매해봤고요. 전자레인지 이 7분? 저게 돌아가는 동안 다른 빵을 먹도록 하겠어요. 퐁신폭신 복숭아 도넛. 오, 살짝 노티드스러운 느낌. 진짜 퐁신퐁신하네? 진짜 부드러워요. 빵 자체가 너무 가벼울 정도로 퐁신퐁신해서 웬만한 맛집 도넛들 비교할 그런 것처럼 진짜 빵이 맛있네? 근데 크림이 좀 아쉬워요. 왜냐면 이 복숭아 이 섞인 크림이 아니고 이제 복숭아 잼이 어느 정도 발라져 있고 그 위에 이제 크림을 얹은 느낌인데 이 복숭아 조림이 요거트에 들어가 있는 복숭아 조림이랑 똑같거든요? 근데 뭔가 요거트 그에 들어가 있는 맛 같아서 잘 어우러지는지 잘 모르겠네? 크림은 커스터드 크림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너무 커스터드 크림 같지도 않고 요게 우유 맛도 있었거든요? 우유 맛이 좀 더 인위적이지 않게 적당한 단맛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복숭아가 너무 과한 시럽 느낌이랑 제 기준 조금 아쉬운 친구입니다. 그래도 빵이 진짜 맛있네요. 여기 도넛 빵이 진짜 맛있네. 응? 자, 그 다음 크림. 저거랑 좀 비슷한 계열의 복숭아 크림은 찾지 못했지만 딸기 크림 빵이 있더라고요. 파리바게트도. 우와, 이런 느낌. 헉, 색깔이 되게 진하다. 딸기요.
달아. 조금 생각할 수 있는 맛이긴 한데 이 딸기 크림이 딸기 생크림보단 딸기 우유 맛 크림. 여기서 내가 말하는 우유는 그 우리가 아는 딸기 우유. 진짜 그 인위적인 딸기 우유 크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얘는 근데 도넛이 아니어서 딱 모니빵 같은 식감이고 크림이 딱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그런 맛이라 우유랑 먹기엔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사실 빵김치를 좋아하는데 또 김치 먹으면 우리 친구들 또 충격 먹으실까봐 중간에 쉬는 타임으로 파스타 한번 먹어보자고요. 요런 느낌. 일단 냄새? 트러플 냄새 나요. 음? 와, 이거 그거랑 좀 맛이 비슷해요. 그 마켓컬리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트러플 리조또에 트러플 향 살짝 연한 버전 느낌의 소스. 그러니까 그거랑 큰 차이가 막 있다 느낌은 안 나고 파스타면은 덜 익힌 것처럼 살짝 꼬돌꼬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실 것 같은 딱 그런 익힘 정도거든요. 냉동식품이다 이렇게 좀 모를 만한 게 그냥 면도 막 무르지 않고 딱 괜찮고 버섯도 진짜 많이 들어있고 향도 좋고 크리미한 부드러움도 있고 마켓컬리 밀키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런 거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는 게 나쁘지 않을 가격인 것 같아요. 5,900원. 왜냐면 마켓컬리나 뭐 이런데 쿠팡 이런데 밀키트 가격 다 한 요 정도 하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요 트러플 파스타는 이제 파리바게트 거였다면 뚜레쥬르는 이런 냉동 피자를 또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페페로니 디트로이트 피자. 아래 보시면 또 빕스라고 또 이렇게 돼 있죠. 아마 빕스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 이게 요거 말고도 무슨 고르곤졸라 피자도 있고 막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페페로니를 먹어보고 싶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 그리고 뚜레쥬르에서도 파스타를 판매하고 있는데 제가 구매하려고 했던 빵집에는 그 파스타가 다 품절이어서 사지 못했어요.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오, 귀여운데 돌려왔거든요? 일단 이 페페로니 냄새가 너무 좋아서 지금 조금 기대. 빕스는 근데 쌀국수가 진짜 맛있는데 나는 빕스 꿀 뿌려진 감자튀김이랑 쌀국수 국물 먹으러 가는 거 없지 않아 있는데 여러분들은요? 빕스 하면 생각나는 거? 스테이크? 좋지만 그 샐러드바 못 참지. 피자는 생각 못했어.
페페로니 피자 치고는 많이 안 짠 것 같아요. 뭔가 페페로니가 많이 안 올라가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소스 자체가 짜지 않고 피자헛 이런 데 팬피자 파는데 그 팬피자를 조금 더 도톰하게 만든 것 같은 퐁신퐁신한 식감이 있는, 얇지 않아서 빵 자체가 되게 담백해요. 뭔가 기름지지 않은 빵 같은 느낌이라 조금 장점, 단점으로 이 느낌이 담백하고 짭짤하지 않은 게 되지 않을까. 근데 내가 이거를 에어프라이어 안 돌려가지고 조금 더 바삭하거나 피자처럼 이렇게 아래가 구워지지 않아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제 기준은 되게 이렇게 많이 안 짜서 좋은 것 같긴 하네요. 치즈도 맛있고. 근데 페페로니가 한 5장 정도만 올라가 있어도 좋았겠다. 3장인 게 좀 아쉬워. 이게 한두 입 먹으면 끝나니까. 저녁에 먹어야겠어. 배불러. 여러분, 저녁이에요. 4시간 정도 쉬고 일하다가 왔고요. 이제 다른 빵 <laughs> 먹어보려고요. 뚜레쥬르에서 판매하고 있는 초코 파운드 케이크 미니 버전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빵이에요. 근데 아니 나는 되게 큰, 사진만 봤을 때는 엄청 큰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조그만 쪼꼬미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그냥 그러네. 커피 시켜야겠다. 안 되겠다. 아니 여러분, 제가 원래 이번 주에 이제 그 여행 스케줄을 쫙 정해놨었는데 다음 주로 다 미뤘어요. 그래가지고 밖에 촬영이 아닌 좀 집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마침 잘 됐어. 왜 안 했냐면 이번 주 다 비 와요. 근데 그래서 다음 주도 좀 비가 좀 온다 안 온다 막 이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응? 이거는 여러분 생각보다 초코 맛이 좀 약하고, 그러니까 초코 향이 많이 안 나서 제 입맛에는 좀 아쉬운 맛이다. 자, 그 다음은 파리바게트 그냥 초코 소라빵 있고 초코 왕 소라빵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초코 왕 소라빵을 구매를 했지. 왕이라고 하니까 큰 그 크기를 기대했는데 그냥 소라빵 크기입니다. 이 솔직히 말해서 요 위에까지 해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여기는 이렇게 안 채워놨어요? 요만큼까지 해주면 또 기분 좋지 않겠어요? 우리 파리바게트 사장님들? 그리고 또 아쉬운 게 뭔지 알아요? 지금 요만큼 있죠? 이만큼은 또 초코가 없어요. 이거 아닙니까?
맛은 좋네. 이 크림은 좀 초코 커스터드 크림 맛? 조금 꾸덕꾸덕한 제형의 크림이고요. 왕소라빵 말고 그냥 기본 소라빵이랑 차이는 크기 차이뿐이라면 그냥 기본 소라빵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왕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은 크림과 빵. <laughs> 그 다음은 파리바게트에서 나온 거고, 이번에 신메뉴로 나온 피자 맛 고로케라고 해서 이렇게 피자 고로케가 나왔더라고요. 야, 이건 맛있다. 이거 맛있다. 좀 눅눅하지만 바삭함도 조금 살아있는 부분이 있고, 그렇게 맛을 해치지 않은 상태로 피자를 느낄 수 있어서 피자야 느낌도 아니어서 전 좋거든요. 살짝 매콤해요. 아주 살짝. 올리브 맛도 나고 소세지나 양파 이런 맛도 나고 맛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얼그레이 크림빵, 뚜레쥬르 빵이고요. 제가 이거 뚜쥬 얼크빵 나왔을 때 진짜 미친 듯이 먹어서 막 진짜 10개 사고 막 지점 돌아다니면서 3개 사고 2개 사고 막 5개 산 다음에 막 5개는 냉동고에 얼려놓고 5개는 빼먹고 다음날 돼서 또 하나씩 빼먹고 막 또 품절되면 또 사 먹고 막 진짜 그때 미친 사람처럼 이걸 사 먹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쉬쉬해졌죠, 이제. 그러고 오랜만에 이렇게 구매를 했단 말이죠. 전바점이란 말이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은 게 이 크림이 지점마다 양이 다 달라요. 제가 자주 사 먹는 곳은 이 크림이 진짜 이렇게 가득 들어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구매한 데는 작은 편이에요, 크림이. 원래는 크림이 좀 이렇게나 많이 이렇게 좀 이 정도로 많이 들어있단 말이죠. 이렇게. 근데 얘는 딱 그냥 평균 보통? 저는 이걸 이렇게 반을 갈라가지고 편하게 먹습니다. 그리고 얼크빵은요, 여러분, 시원하게 먹는 것도 좋지만 살짝 반얼먹하면 더 맛있어요. 이 모카 번이랑 이 얼그레이 크림이 너무 잘 어울려. 어쩜 이렇게 조합을 잘 만드셨을까? 진짜 칭찬해. 이게 크림이 적어도 맛이 좋아. 제가 진짜 그렇게 빠진 게 뭐뭐있냐면 칙촉. 칙촉에 한때 미쳐가지고 칙촉을 진짜 엄청 사 먹어서 예전에는 팬분들도 칙촉만 이제 이렇게 만날 때나 팬미팅 할 때 칙촉 선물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칙촉 원 없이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진짜 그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칙촉을 근데 좀 잘 안 사 먹는 편이고, 홈런볼 원 없이 먹었어요, 홈런볼도. 그리고 김치. 김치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없으면 안 될 존재야, 나한테.
솔직히 아까도 <clears throat> 이거 영상 잠깐 끄고 김치 좀 찝어 먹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한번 제가 김치에다 빵을 먹었더니 그렇게 먹지 말라고 우리 친구들이 맴매해서 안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한 번쯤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 진짜. 짜잔. 바닐라 플랑 타르트라고 해서 잘 보면 바닐라빈이 꼭꼭 박혀있는데 보이실라나 몰라? 에그 타르트보다 진짜 바닐라 크림 타르트 같이 바닐라 향이 더 많이 느껴지네. 크림 브륄레 그 푸딩 있죠? 그거를 에그 타르트처럼 해서 조금 단단한 식감으로 먹는 듯한 그런 맛이고요. 타르트는 그냥 다이제 같이 버터 향이 좀 느껴지는 다이제 식감? 근데 이거는 뭔가 그 에그에 대한 그 고소함보다는 바닐라의 달콤하면서 향이 진한 걸 생각하시고 드시면 될 듯. 겹겹이. 이게 겹겹이 초코가 요거랑 겹겹이 말차였나? 두 개가 이제 나왔던데 개인적으로 저는 말차를 선호하지 않아서 남길 것으로 예상돼서 초코를 선택했고요. 우와, 초코크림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먹을 때 숨을 참고 들어가야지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여러분. 요 크림이 초코 소라빵에 들어있는 크림이랑 흡사해요. 개인적으로 이거 마니아층이 많을 것 같은 게 크루아상도 있지, 초코크림도 있지, 겉에 초코 코팅도 돼 있지, 고소한데 달콤하고 바삭함도 있고 buttery함도 느껴지고 아주 인기가 많은 친구예요. 얘는. 우유랑 커피랑 먹으면 딱 좋아요. 커피를 지금 딱 가져오면 딱 좋은 거지. 헉! 뭐야? 메가커피 모델분이 썬민이었어요? 그랬구나. 우리 썬씨가 이렇게 계시네. 초코를 마지막에 먹길 너무 잘한 것 같아. 여러분들은 요 퐁당 오 쇼콜라 아시나요? 이렇게 생긴 티그레처럼 생겼거든요. 요게 이제 전자레인지에 15초 돌려 먹으면 정말 맛있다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안 돌려 먹고도 좋아하거든요. 이게 살짝 좀 브라운이 덜 된 느낌? 요 위에 요 초코가 10초에서 15초 돌리면 녹아요. 그러면 그게 좀 축축해지면서 이렇게 먹는 그런 느낌인데 귀찮아서 아니고요. 그냥 <laughs> 먹을게요. <laughs> 돌려 먹는 게 진짜 맛있구나. 이렇게 먹으니까 그냥 그러네, 진짜. 이렇게 초코가 이렇게 녹아요.
요건 여러분 10초에서 15초를 꼭 돌려서 따뜻하게 드셔야 됩니다. 이게 그냥 먹을 때는 초코 맛이 그냥 그렇고 빵도 그냥 딱 빵인데 이 초코가 녹으면서 초콜릿이 녹잖아요. 그래서 녹은 게 빵이랑 같이 스며들어서 초코빵에 초코 소스가 이렇게 쫙 스며든 느낌이 진짜 이게 밖에서 사 먹는 퐁당 오쇼콜라 좀 인위적인, 그러니까 조금 살짝 인스턴트 퐁당 오쇼콜라를 먹는 듯한, 완전 고급형은 아니지만 충분합니다. 우유랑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어도 너무 좋은 친구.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의 오늘 얼렁뚱땅 빵이 너무 먹고 싶어서 어쩌다 보니 몽땅 빵을 사서 먹게 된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앞으로 햇도시락 아니면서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혼자서 빵 먹는 거 생각보다 힘드네요. 오늘 반절씩 남긴 이 친구들 잘 보관해가지고 하나씩 다 꺼내 먹으면 한 3, 4일 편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하나하나씩 꼽자면 첫 번째 먹은 소금빵들 처음 먹어서가 아니라 진짜 괜찮았어요, 두 개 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두 개, 그 빠바나 뚜쥬 소금빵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뚜레쥬르 피자빵 되게 맛있게 먹었고, 파리바게트는 피자 고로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다 좀 아실 수 있는 맛이고, 얼크빵도 일부러 안 한 이유는 전바점이 너무 심하고 좀 제가 느낀 그 맛을 다른 점에서 똑같이 느낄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 왜 이렇게 다 균일하지 않을까요? 우리 또 장마 잘 이겨내보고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